작년 수능 18번 문항이다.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이가산과 1가 염기를 혼합을 하고 있는데 1, 2, 3 용액, 혼합용액 1, 2, 3의 그 액성이 각각 다르고 산성, 염기성, 중성 중 하나다 이렇게 나와 있다. 그리고 여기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이 나와 있는데 몰농도가 실험 1과 용액 1과 용액 2가 동일하다고 나와 있고 부피는 달라. 그러면은 여기다가 부피를 곱했을 때 여기는 V 더하기 10이고 여기는 V 더하기 20 이렇게 부피를 곱해서 양이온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양이온수가 나올 텐데 양이온수가 어떤 게 더 크냐면 얘가 더 크다라는 거지. 근데 이제 두 배, 양이온수가 두 배가 될 수는 없어. 이 부피가 얘가 두 배가 됐기 때문에 여기 부피가 똑같기 때문에 부피가 두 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양이온수가 두 배가 되진 않고 두 배보다는 약간 작을 거야. 어쨌거나 용액 2가 용액 1보다 양이온수는 더 많다라는 거지. 양이온수가 많으니까 이게 둘 다 산성, 지금은 액성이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얘가 염기라고 하면 얘는 염기가 되기 때문에 액성이 같으면 안 되거든. 이게 중성이라고 하면 얘가 염기성이 돼야 돼. 왜냐면 염기를 더 넣었으니까. 그러면 얘가 중성이고 얘가 염기성이면 양이온수. 어차피 이가 산이기 때문에 음이온이 이가야. 음이온이. 그래서 음이온수가 줄게 되기 때문에 산성 조건에서, 염기성 조건에서 이 양이온 몰농도 합, 양이온수는 영향을 받지 않아. 저 이가 산에, 그 음이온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얘가 중성이고 염기성이면 양이온수가 두 배가 되고 있거든. 그럼 여기도 양이온수가 두 배가 돼야 돼. 어차피 양이온수는 뭐 이거 따라가고 여기 염기성이면 당연히 염기성이니까 1가를 따라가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중성 염기성이면은 성립하지 않아. 얘가 염기성이면 얘도 염기성이어야 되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아. 그러면은 위에 거는 무조건 산성이어야 된다는 거지. 얘가 산성이어야 된다.
산성이어도 만약에 여기가 중성이어도, 산성 중성이어도 그러면 어차피 똑같이 산성에서는 1가염기를 넣어도 양이온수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 산의 양이온수가 여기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 같아야 돼. 양이온수. 그러니까 여기는 중성이면 안 되고 여기 염기성이야. 그럼 여기가 중성이란 얘기야. 그래서 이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중성이라는 걸 알아서 어떻게 하냐. 중성이니까 2, 3, 6xV는 수산화이온 40Y 이런 관계식이 나오겠지. 3xV는 20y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관계를 또 이용해야 되겠지. 양이온수의 비. 양이온수의 비가 뭐냐? 이게 지금 양이온수 비가 부피비거든. 부피비 V 더하기 10 대 V 더하기 20이 양이온수 비가 되는 거야. 몰농도가 똑같아서. 양이온수의 비는 산성에서는 2xV가 되겠지. 이건데 염기성에서는 요 나트륨 이온 수가 양이온 수가 될 거야. 염기성에서 양이온은 나트륨 이온밖에 없어. 여기서는 염기성이 나트륨 이온의 몰농도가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다. 여기는 수소이온 더하기 나트륨 이온인데 1가를 넣어서 어차피 양이온 수는 안 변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20y가 되겠지. 20y 이렇게. 그럼 여기 10이 되고 해서 이렇게 하면은 xv 한 다음에 v 더하기 20은 cy 곱하기 v 더하기 10이라는 관계식이 나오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xv가 3분의 20y니까 여기 3분의 20, 3분의 20y 이렇게 대입을 하면 여기 약분이 되네. 1, 2 이렇게. 그러면은 2 한 다음에 v 더하기 20은 3v 더하기 10. 그래서 2v 더하기 42, 3v 더하기 30. V는 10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V가 10. 그럼 x 대 y를 구하라고 했으니 V가 10이니까 30x와 20y는 같다. 그럼 2대 3이 돼야 되겠지? X 대 y는 2대 3이 되겠고, 그 다음에 기역의 값을 구해라. 얘가 중성이니까 양이온이니까 뭐 이걸 가지고 한다고 해보면은 여기는 40, 여기 20. 그럼 1대2, 양이온수의 비가 1대2가 돼야 돼. 자, 몰농도는 V분의 N이니까 이 양이온수가 2배가 됐고 부피는 몇 배가 됐냐면 여기 혼합 부피가 30이고 70이니까 3분의 7배. 그럼 몰농도는 몇 배가 돼야 되냐면 7분의 6배가 돼야 된다는 거지. 몰농도는 7분의 6배가 돼서 여기에 7분의 6배, 7분의 12 이렇게 되겠지. 기역은 7분의 12가 된다.